안녕하세요. 오늘은 여의도 아파트에 대해 블로그를 써보려고 하는데요. 여의도 아파트는 상업지역 아파트와 주거지역 아파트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상업지역의 대표적인 아파트는 서울아파트, 공작아파트, 수정아파트이며 진주 A동, D동이 있습니다. 여의도 아파트들은 천구백칠십일 년도부터 천구백칠십팔 년도까지 전부 칠십 년대 아파트들이며 가장 작은 평수인 십오 평부터 대형 평수인 육십구 평까지 있습니다. 여의도 아파트 형태는 판상형 복도식 계단식으로 되어 있고 여의도 아파트 전체 가구 수는 칠천사백이십구 가구 팔십구 개 동입니다. 여의도 상업지역의 대표 아파트인 여의도 서울아파트의 입지를 보면 한강조망, 한강공원 접근성, 지하철역 거리 더현대서울이 가까운데요. 여의도 대장 아파트로도 유명합니다. 서울 아파트는 백구십이 가구밖에 안 되는 소규모 단지이지만 한강변에 가깝고 상업지역에 있어 다른 아파트보다 용적률을 끌어올릴 수 있습니다. 서울 아파트는 칠십육 층 높이 삼백 가구 미만 규모의 주상복합 건설 계획을 갖고 있고 건축법에 의하여 재건축을 시도하고 있습니다. 건축법으로 진행하게 된다면 조합 설립 등 다른 절차가 필요 없고 용적률 또한 최대 칠백오십 퍼센트까지 끌어올릴 수 있다고 합니다. 여의도 아파트 중 상업지역인 공작 아파트는 조만간 정비계획안이 서울시 도시계획위원회에 상정되어 통과될 경우 지지부진했던 여의도 재건축 사업이 속도를 내는 것에 기대감이 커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여의도 공작아파트 또한 서울아파트와 비슷한 입지를 띠고 있어 조명을 받고 있는 단지입니다. 여의도 아파트 중 수정아파트는 여의도 중심가 쪽에 위치해 있으며 요새 조명을 많이 받는 여의도 브리히튼 과이 육 단지라고 할 수 있는 바로 옆에 위치해 있습니다. 더현대 서울과는 삼 분 거리에 있으며 중심 상업지역 건너편에 있어서 은행과 증권가들이 가깝고 도보로 이동하기 편리합니다. 상업지역의 장점은 용적률이 육백 퍼센트까지 올라갈 수 있어 재건축 시 기부 체납이 없고 초고층으로 재건축이 가능합니다. 단점은 단지가 작다는 점이네요. 주거지역 아파트 중에 광장 아파트하고 미성 아파트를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여의도 아파트인 광장 아파트와 미성 아파트는 한강 조망을 제외하면 입지가 매우 뛰어난 전문가의 평가를 받고 있는 단지들입니다. 최근 광장 아파트 주민들은 신속통합기획을 과반수 참여로 동의서를 제출하였고 찬성 반대 조사에서 전체 오백칠십육 가구에 삼백육십육 가구가 찬성 동의서를 제출했습니다. 현재 광장 아파트는 일, 이동을 제외하고 분리 재건축 소송을 진행하고 있는데요. 현재 대법원 판단에 의해 분리 재건축이 결정될 예정입니다. 여의도 아파트인 주거지역인 삼부 아파트는 최근 서울시에서 신통기획 대상지로 선정이 되었는데요. 삼부 아파트는 십오 층 열 개 동 팔백육십육 가구로 여의도에서는 두 번째로 큰 단지입니다. 최고 육십 층으로 재건축이 될 전망이며 삼부 아파트는 여의도 직구 단위계획상 목화 아파트의 용지를 공공기여분으로 받아 수변문화공원을 조성하려 했지만 목화 아파트 입주민들은 한강 조망을 포기할 수 없는 의견으로 답보 상태에 있다가 삼부 아파트는 단독으로 신통계획을 추진하였고 상업지역으로 재건축이 될 전망입니다. 여의도 아파트 중 숨은 블루칩인 여의도 목화 아파트는 삼 종 주거지역으로 서울 아파트보다는 사업성이 떨어지지만 입지는 서울 아파트와 동등합니다. 아파트 바로 우측에 남자고등학교 덕분에 영구 조망이 가능한 장점이 있고 편의시설과 교통 입지가 우수한 편입니다. 목화 아파트는 현재 조합 창립 총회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여의도 아파트 중 쌍둥이 아파트라고 불리는 여의도 삼익은하 아파트입니다. 삼백육십 가구 지상 최고 십이 층 네 개 동이며 용적률과 지분이 거의 비슷한 아파트입니다. 여의도 아파트인 삼익은하 아파트는 종상향을 하여 상업지역으로 재건축을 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여의도 아파트 중 대장 아파트라고 불리는 여의도 시범 아파트는 천오백팔십사 가구 최고 십삼 층 이십사 개 동입니다. 서울시에서 용적률 백칠십이 퍼센트인 시범단지를 용적률 사백 퍼센트까지 올려서 최고 육십 층 총 이천사백 가구까지 입주 가능한 대규모 단지를 구상하고 있습니다. 여의도 아파트 중 두 번째 신속통합단지인 여의도 한양아파트는 최고 십이 층 여덟 개 동 오백팔십팔 가구입니다. 서울시 계획으로는 상업지역으로 변경하여 지상 최고 오십 층과 천 세대 규모의 랜드마크로 거듭날 예정이라고 합니다. 여의도 아파트 중 장미대교 화랑아파트는 서울시에서 준주거지역으로 종상향을 해줄 예정으로 통합하여 추진 예정인데, 통합재건축은 용적률은 물론 사업성까지 올라가고 미래가치가 높아질 것입니다. 대교 아파트는 오백칠십육 세대 십이 층 네 개 동이며 장미 아파트는 백구십육 세대 십사 층 두 개 동, 화랑 아파트는 백육십 세대 십 층 두 개 동입니다. 이상 주거지역 아파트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여의도 주거지역 아파트의 장점으로는 여러 단지가 통합하여 재건축을 할 예정으로 대단지 아파트가 되고 그에 따른 다양한 커뮤니티 시설이 장점으로 보여지며 준주거지역이나 상업지역으로 종상향을 해서 용적률이 높아져서 무상평형을 많이 받을 수 있는 장점을 가지고 있으며, 주거지역의 단점으로는 단지별 협의가 늦춰질 경우 재건축에서 가장 중요한 속도가 늦춰질 수 있어서 주민들의 협의가 필요한 상황이고, 여의도 아파트는 상업지역과 주거지역 아파트가 모두 다 사십사 년에서 오십이 년이 된 오래된 아파트들이라 서울시에서 적극 권장 추진하고 있어서 재건축 초과이익 환수제 부분만 완화 또는 유예가 된다면 빠른 재건축을 기대해 볼 수 있는 투자가치 높은 재건축 단지들입니다. 최근 서울대 입구역과 여의도를 연결